성경이 말한다 Q&A 신앙생활에 관한 여러 가지 질문과 대답 시리즈 96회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투자할 때 피해야 할 것이라는 주제로 오늘 우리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 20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들어 그리스도인은 모든 가진 것을 저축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업과 불우한 이웃을 위해 써야 한다고 말합니다. 철저하게 무소유의 개념으로 살아야 한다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신실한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보면 이런 극단적인 사고방식으로 살지는 않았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욥 같은 분들은 다 족장으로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살았으며 많은 가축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후에 가나안에 정착해서 살 때에도 안정된 거주지의 부동산과 금과 은 같은 현금성 재물 그리고 가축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연스럽게 부자가 된 것일 뿐 부정직이나 불의한 방법으로 재산을 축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불우한 이웃을 위해 늘 나눔을 실천했으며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필요할 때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시편 62편 10절. 포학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이 세상에 빈손으로 태어나서 빈손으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우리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았거나 혹은 자수성가로 번 재산이거나 간에 우리는 다 하나님께서 복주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사실을 결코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맡겨주신 재산을 잘 관리하여 증가시키며 이를 복되게 사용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들도 기본적인 재테크와 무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처럼 재테크에 올인해서 일확천금을 노리다가 큰 실패를 당하여 육체와 정신까지 피폐해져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러므로 투자가 아닌 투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또 투자라 하더라도 빚을 내서 투자하는 모험을 해서는 안 됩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 8절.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지족하는 마음, 즉 재물에 초연하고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 조상들의 선비 정신이었는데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린다고 하는 그리스도인이 그분들보다 못한 수준으로 그런 표준으로 살아서야 되겠습니까? 신명기 8장 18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리스도인은 그가 번 돈이 자신의 능력으로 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과 지혜와 시간의 산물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여 거기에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단지 이것들을 잘 관리하여 주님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이 단기성 주식 투자와 선물 투자 등 위험 자산에 투기했다가 망한 사례들이 수도 없이 발생합니다. 최근에는 가상화폐 등 더 위험성이 큰 투기에 사람들이 몰려들어 소수의 성공한 사례를 보고 대박이라는 무지개 꿈을 쫓다가 쪽박을 차고 빈털터리가 될 뿐 아니라 헤어나올 수 없는 빚더미에 눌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보다는 위험성이 낮지만 대다수 사람들이 주식 펀드, 채권 펀드와 환율 투자, 금, 은 등 현물 투자, 그리고 값이 오르는 아파트 등 부동산에 빚을 안고 투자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사회 분위기에 편승해서 신자들도 재테크 열풍에 휩싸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투자도 과도하게 하면 사실상 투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어느 하나 안전한 투자처는 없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9절 10절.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정직하고 근면하게 일하여 재물을 얻는 것보다 단시간에 많은 재산을 모으려는 정신이 사람들로 초조하게 하고 투자보다는 투기에 관심을 기울이게 합니다. 또 예상과 달리 손실이 발생하면 이를 단기간에 만회하기 위해 무리하게 모든 것을 끌어다가 투기를 하게 되는데 이것이 망하게 되는 지름길입니다. 이쯤 되면 사실상 도박에 빠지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리스도인 경제 원칙을 잘 준수해야 합니다. 그것은 재테크에 올인하느라 건전한 신앙의 손해가 되고 영적으로 병드는 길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재물이 우상이 되면 성도로서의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기심과 욕심을 이기는 길은 늘 나누는 삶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내 손에 들어오는 것들을 움켜쥐지 않고 나누는 복의 통로가 될 것 같으면 이기심이 발붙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많든 적든 재산을 소유한 분들은 지금 도움이 필요한 곳에 아낌없이 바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천국에 가장 가치 있는 곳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만일 갑자기 삶을 마감한다면 임종의 순간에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또 급박한 세상의 종말이 이르게 될 때 그때에는 금과 은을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질 것이라는 말씀처럼 아무 쓸모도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항상 주님을 만나러 갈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부요한 성도들은 만일 그들이 그들의 재산을 하나님의 제단에 올려놓고 어떻게 할 것인지 하나님께 열심히 구한다면 그분은 그들에게 가장 적합하게 그것을 처리할 때와 방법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들은 경제와 투자에 있어서도 하늘 지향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